아, 목구멍이 아파, 엄마? <laughs> 자, 오늘도 내가 먼저 웃자.
오늘도 내가 먼저 웃자.
자, 목소리가 커야 그 집안이 50대까지 50대까지 <laughs> 복을 받는다.
목소리가 커야 그 집안이 50세까지 50대까지 복을 받는다.
아니, 50대까지 50대.
50대 50대.
1대, 2대, 3대, 4대, 5대, 5대.
그렇죠. 우리가 내가 잘 웃으면은 나는 괜찮아. 우리 밑에 자손들, 예, 애들도 잘 되고 손자도 잘 되고 증손자도 잘 되고 다 잘 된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웃는 얼굴로 항상 지내셔야 된다. 자, 손 한번 들어보세요. 허벌나게 덥네요. 여기 선풍기 없어요, 선생님?
틀었는데.
아, 너무 덥네요. 자, 우리 같이 얘기할게요. 자, 억지 웃음도
억지 웃음도
진짜 웃음과
진짜 웃음과 똑같다.
똑같다. 자, 우리 왜 억지 웃음도 진짜 웃음하고 똑같은지 한번 볼게요, 어머님들. 자, 우리가 억지로 웃는 건 어떻게 웃는 게 억지로 웃는 거예요? 한번 웃어볼까요? 억지로라도? 자, 한번 해볼게요. 옆짝꿍 바라보세요. 옆짝꿍. 자, 짝꿍 바라보세요. 짝꿍 바라봐요. 짝꿍 바라봐요. 짝꿍 바라봐요. 짝꿍 바라봐요. 자, 짝꿍 바라보고 다시 한번 양손 검지를 입꼬리 갖다 대세요. 나 집에 가야 되겠다. 선생님, 나 가야 되겠어요. 나 어머님 너무 호응을 안 해줘가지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어머님들 안녕히 계세요. 네. <laughs> 네, 너무 호응이 없어서 선생님 가야.